안녕하세요, 콜라입니다. 자, 내일은 개인적 사정으로 방송이 없다고 제가 지난주부터 얘기했고요. 넷마블입니다. 플러스 일 점 이사, sk디앤디 마이너스 영 점 오삼, 한국정보인증 마이너스 일 점 일육, 케이사인 일 점 구일 마이너스. 자, 벌써 시간이 열두 시가 넘었네요. 두 시간째 이러고 있습니다. 넷마블. 아, 진짜 더디다. <laughs> 숨통 끊어지겠네. 아니, 저 원래 참을성이 강해가지고 전 주식 한번 사면요, 한 네 달 다섯 달은 갖고 갈 생각으로 가, 갖고 가고, 목표가 오면 그냥 팔고 나가버리고, 지금 뭐 목표가 오지도 않고 밑에서 계속 노니까 불안하진 않아요. 네, 십이만 원 정도. 저번에 십일만 구천, 십일만 육천 원인가 팔천 원인가, 네, 온 것까지 제가 봤거든요. 이거구나. 아닌데? 이건데? 십일만 팔천오백 원 종가가. 네. 불안하진 않은데 너무 느리네. 어. 졸립다 진짜. 이때는 그래도 빨랐는데. 네, 빨랐죠. 살짝 다음 달? 삼월. 잠시만요. 물 한 잔만 마시겠습니다. 유월달 한참 남았네. 음. 잠깐만요. 외국인 어디 갔어? 아, 최근에 외국인이 왜 없어졌지? 아, 이 기관 미친 애들 때문에 외국인 쫄아서 씨, 가만히 있네.
하하, 오늘 그래도 체결 강도가 백삼십구네. 한 개 뭐 있다고? 호가창 바로 위에 있는 걸려있는 것만 그냥 냅다 샀나? 거래량도 없는데. 어, 나쁘진 않았다. 그래도 잘했다. 어. 주봉 한번 보자. 그래. 제가 설명했죠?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확대판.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축소판. 여섯 개, 여섯 개. 육육 사건. 무조건 빨간색 나와야 된다는데. 야, 이거 두꺼워서 이거 두껍게 만들다고 이거 짜, 이거 얇다고 이거 얇게 만드는 건 아니겠죠? 그러면 안 돼요. 이번 주 반, 반응 어떤 반등이 나와야 됩니다. 뭐 제가 나오라고 해서 나오는 것은 아니겠지만 그래도 반등이 나와줘야지. 이거는 오일선이 지금 이십일선을 뚫으면 시원하게 날아간 적이 직전에, 직전에 한번 나왔잖아요. 시원하게. 근데 외국인이 들어왔었죠? 이거 외국인 어디 갔냐고. 그래서 외국인 찾고 있잖아요. 저요 지금. Where are you? Hi. Where are you? Is there anybody there? 넷마블 넘겼습니다. sk디앤디. 야, 아직도 팔 개냐. 진짜 니네는 진짜 회사 죽여버리려고 하네 그냥. 야, 더 이상 사지는 말고 팔지도 마라 차라리. 와, 원순이? 아, 분위기 꺾이려고 하네. 이거 높은데 왜 꺾어요 그러지 마세요. 이게, 이게 여기 간격이 짧잖아요 지금. 길어야 되는데 이렇게 길어야지 좋은 거예요. 간격이 짧잖아요 지금. 여기 봐봐요. <laughs> 분위기 축 올라가지. 길어야 된다니까요. 올라갈 때. 떨어질 때도 이렇게 길면 나오는 거 안 좋은 거고, 떨어질 때는 약하게. 어? 간격이 이렇게 간격이 약하게 떨어질 때는, 올라갈 때는 간격이 길게. 아, 나 진짜. 아우, 야, 할 말이 없다 진짜. 어차피 전 투바닥 오면 살 거예요. <laughs> 얘 여기 이십일선이 오일선을 잡아준다? I don't think so. <laughs> 투바닥 하면 갈 거야 나는. 얘 더 내려와라 니네. 이것도 기적이에요 뚫은 거.
예. 기관이 마음 고치기까지 <laughs> 기다리셔요, 여러분. 기관 무서운 애예요. 막 갑자기 대량 거래량 나와죠? 기관 더 많이 팔걸요? 한국정보인증. 오늘 뭐 했니 너? 뚫었니? <laughs> 잠깐만요. 열두 시 넘어가지고 학생 한 명이 카톡을 보냈어요. 생일 축하한다고. 아, 오늘이 제 생일이네요. <laughs> 열두 시 넘었네. 아, 귀여워. 자, 한국정보인증. 야, 잠깐만. 내일이면, 내일이면 뚫겠네. 야, 내일 조금 진하게 올라가면 안 되겠네. 이거 살짝 넘지 말고. 뭐 한 거야 근데 얘네. 야, 뭐야 니네. 왜 팔았어? 야, 분위기 바꿔 그냥. 와, 와, 이거 뭐 붙어있네 얘. 이거 씨. 와, 이렇게 간격이 커야지 좋은 거예요. <laughs> 얘 붙어있잖아요 얘네. 아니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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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주면 thank you고. 지금 상황은 <laughs> 분봉 좀 볼게요. 아, 야, 뭐야. 치. 일 분봉. 뭐 한 거야? 갭상승을 왜 시킨 거야? 칠천 원? 야, 뭐 시가랑 고가랑 똑같이 만들어 놓고 약 올리나. 아, 오늘 작정했구나. 와, 힘도 없었어. 그냥 내리네. 아, 실망. 오늘은 실망이다 진짜. 아, 퍼센테이지가 실망이 아니고 너 한 행동이 실망이다. 와. 아, 조금 뭔가 아쉬움이 있는데요. 오늘은 조금 올라갔으면 좋았을 텐데. 뭐 결과 다 알고 얘기하는 거지만. <laughs> 아깝다. 오늘 뚫었어야 되는데. 오늘 안 뚫으면 이제 가능성이 맞고 내릴 가능성도 있으니까요. 지금 붙어있거든요, 둘이. 좋니? <laughs> 아, 여러분 이, 이해해 주십시오. 뭐 읽을 만한 게 없습니다. 제가 뭐 사기꾼도 아니고 뭐 맨날 소설 쓸 수 있는 작가도 아니고. 뭐니 얘는? 야, 또 외국인 기관 또 같이 나갔어? 어휴, 얘 너무 단타 치는데요? 막판에 던졌네. 어, 조정 구간 오나? 오늘 케이씨티 어떻게 됐죠? 얘도 영 퍼센트네 얘는. 어, 얘도 기관 외국인 나갔네. 얘네는 수급이 누구야? 야, 어렵다 읽기가. 저는 주말에 중국 애들 그거 가상화폐 뭐야? 전자화폐? 그거 뭐 이제 뭐 상용화되고 막 지금 준비하고 있고 막 시-, 테스트 중이고 어디 막 이런 뉴스 나왔었거든요. 와이티엔. 그래서 오, 야, 케이사인 월요일날 좋겠네 했더니만 내렸네. 고점 뭐야? 이 퍼센트밖에 안 돼. 거기 갖다 내려온 거야? 와, 어떻게 해야 되지? 저희 리딩 지난주 금요일날 안 한다고 했는데 그냥 지켜보겠습니다 그랬는데. 주봉.
야, 이천사백 원을 못 가? 이천사백 원을 못 가는 거야? 그게 중요하지 않죠? 거래량을 봐야 되죠? 아, 거의 천만 터졌네. 물량 안 빠졌네요. 물량은 안 빠졌는데 지금 사는 수급 자체가 안 보여요. 개미야? 설마? 세력? 그래도 이십일선이 저번에 한번 지지해 줬거든요. 이십일선이 그래도 잘 따라오고 있어요. 가까이. 이천백 원에서 이천사백 원 사이에 박스권 만들 수도 있고요. 그냥 저는 그냥 이천칠백 원까지는 그냥 쭉 가주지 않을까 그 생각은 하고 있었는데 어차피 혼자 못 가요. 얘네 그 뭐야 형제들이랑 같이 가야 되거든요. 음, 거래량은 오지게 터지네. 오늘은 단타 친 거 말고 그냥 다 나갔네요. 어, 단타 칠 만한 그림이 아니에요, 오늘은. 이걸 어떻게 단타 쳐요? 물량도 많이 안 나갔어요. 그래서 얘는 상승 구간에 있을 때, 이런 상승 구간에 있을 때 거래량이 많이 터져요. 뭐 충분히. 와, 잡아먹을 때가 벌써 세 번 사고 팔고 했겠네. 근데 물량이 많이 안 뺐어요. 그냥 올라가기도 쉽지는 않을 거예요. 조금 더디게, 제가 말했죠. 돌려먹기 하고 있다고 서로. 그래서 지금 어느 순간부터는 누가 매집하는 게 아니고 그냥 계속 돌려먹기 하니까 천천히 움직이는데 더 지켜보겠습니다. 뭐 제까짓 게 본다고 뭐 얼마나 한다고. 넷마블 이번 주 기대하고 싶고요. 네, 저거 이십일선만 뚫으면 sk디앤디 별 생각 없고요. 지금 보이는 게 없어요. 한국정보인증 진짜 내일 와 쫑길쫑길하게 맞고 내려오냐 뚫고 올라가네 진짜. 무조건 내일인데. 케이사인 한 번 더 파란색 나와버리면 오 퍼센트 정도로, 그러면 이제 이십일선 지키냐 못 지키냐 봐야 되는데, 네, 뉴스가 지금 소진됐거든요. 중국 주말에 나왔으니까. 그러면 단기 조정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그거 아시죠? 뉴스에 팔라. 아, 뉴스에 사라는 게 아니고 이제 여러분의 판단이 옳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내일은 방송 없습니다. 오늘이네요. 열두 시 넘었으니까. 안녕히 계십시오.